르브론 제임스는 2022-2023 NBA 시즌을 통산 38,390점으로 마무리 지으며 정규 시즌 역대 최다 득점을 올린 선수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통산 4만 득점을 달성하며 NBA 역사에 길이 남을 기록을 세웠죠. 지난번 영상에는 르브론과 조던을 비교해보며 업적들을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그의 득점 능력에 관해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르브론이 통산 득점 1위가 된 비결 함께 알아보시죠. 리그에서 경기당 팀 평균 슛 시도 횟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 시즌 평균 기록에 근거하면 팀당 최소 85개 이상의 슛을 시도한다고 합니다. 그럼 슈퍼스타들이 경기당 시도하는 슈팅 횟수는 얼마나 될까요? 이 차트를 보시면 슈퍼스타들은 못해도 경기당 18개의 슛을 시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살짝 놀랐던 점은 르브론이 이 차트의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고 꽤 높은 비중인 경기당 19.7개의 슈팅 횟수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죠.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포지션을 많이 가져간다는 인식이 있는 코비가 19.5개의 슛을 시도하는 것으로 르브론보다 평균 슈팅 횟수가 적은 것입니다. 르브론보다 조던이나 코비가 맘먹고 30개 이상의 슛을 던진 경기들이 더 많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자연스레 르브론의 슛 시도 횟수를 그들보다 적다고 생각하지 않나 싶습니다. NBA에서 big man은 주로 피지컬을 이용하여 득점하곤 합니다. 시대를 점령했던 센터 샤킬 오닐과 드와이트 하워드는 정교한 점프슛을 가지진 못했지만 그들의 피지컬을 활용한 골밑 득점 능력으로 경기당 20점 이상 넣어주던 팀 내 주요 득점원이었죠. 르브론 또한 파워포워드까지 볼 수 있을 정도의 인자강 신체를 활용해 경기당 최소 2.5개의 덩크를 찍었고 골밑에서 파생되는 수많은 자유투를 얻어내왔습니다. 릅당탕탕으로 불리는 르브론의 drive-in은 현역 최고령의 나이에도 리그 탑급이죠. 피지컬과 골밑 마무리 스킬에서 나오는 finishing 능력만 해도 르브론은 훌륭한 scorer였을 겁니다. 하지만 진정한 득점 기계가 되려면 필요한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슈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NBA보다 유튜브에서 르브론의 미친 퍼포먼스를 보고 계실 텐데요. 이때 서프샤크 VPN을 사용하여 IP 주소를 미국으로 변경하면 더 다양한 동영상을 알고리즘에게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 IP로 넷플릭스 같은 OTT 서비스에 액세스하면 한국에서 제공되지 않는 영화를 시청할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유명 TV 시리즈 더 오피스와 같은 프로그램도 쉽게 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VPN은 온라인 트래픽을 암호화하여 개인정보가 제3자에게 노출될 염려 없이 공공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료 공공 와이파이는 보안이 취약하므로 VPN을 반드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고 고정된 댓글 및 자세한 정보 섹션에서 할인 코드 nongalmut을 사용하시면 독점적인 혜택과 3개월의 무료 이용도 가능합니다. 30일 이내에 환불 보장을 제공하므로 자유롭게 사용해봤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 취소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서프샤크 VPN을 사용해보세요.
다음은 르브론의 슈팅 차트입니다. 골밑 득점, 미드레인지, 자유투와 3점 슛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커리어 초반 르브론의 중장거리 슛은 벽돌에 비유되며 르브릭이라고 조롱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르브론의 슈팅 능력은 정말 별로일까요? 르브론은 분명 조던, 코비, 멜로처럼 미드레인지 능력이 돋보이는 선수는 아닙니다. 또한 커리처럼 3점 마스터도 아니죠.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르브론도 본인의 슈팅 감각을 꾸준히 키워왔고 fadeaway와 같이 post up을 기반으로 한 미드레인지 슛들을 높은 확률로 넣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원투 드리블을 동반한 풀업 점퍼는 상당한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실제 클러치 상황에서 왼쪽 돌파 후 점프슛을 성공시켜 팀을 승리로 견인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죠. 르브론의 3점 슛 능력은 어떨까요? 확실히 르브론은 뛰어난 3점 슈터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통산 득점 1위를 달성했을 때 르브론의 3점 슛 기록을 보면 6711점으로 총 2237개의 3점 슛을 성공시켰고 2024 시즌을 기준으로는 리그 7위에 올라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르브론의 3점 성공률은 시즌을 거듭하면서 나아졌고 커리어 3점 성공률은 2024년 기준 리그 평균인 36%에 가까운 34.5%입니다. 즉 리그 평균적 슈터는 된다는 거죠. 르브론은 한 번씩 자신의 슛감을 확인하기 위해 딥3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감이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 그날은 3점을 연속으로 몇 개씩 넣어버리기도 합니다. 르브론의 석점이 터지면 수비수 입장에서는 재앙이죠. 기본적으로 drive-in의 강점이 있다 보니 상대 수비를 정신없게 만들며 30점은 우습게 달성하곤 합니다. 이런 르브론도 자유투만 좀 더 잘 넣었으면 훨씬 많은 득점을 올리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요. 피지컬에서 나오는 drive-in으로 자유투를 많이 얻어내기는 하는데 그 성공률은 70% 정도로 높다고 할 수는 없죠. 팀의 주 득점원인 슈퍼스타들은 보통 자유투 성공률이 80%가 넘는 편인데 우리의 릅 선생님은 자유투를 얻으면 언제든 하나씩 흘릴 것 같은 불안감이 들곤 합니다. 어떤 선수든지 출전 시간이 길면 길수록 누적 기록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정도의 득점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NBA에서 가장 긴 출전 시간을 보여주니 누적 득점 1위 달성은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였죠. NBA에는 The best ability is availability 라는 말이 있는데 필요할 때 뛸 수 있는 능력이 최고의 능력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 15시즌 동안은 고작 71개의 경기에 결장했고 나이가 좀 든 뒤에 5년 동안은 100경기를 결장했죠. 이는 95%의 출전율로 최고의 자기관리 능력을 증명합니다. 왕년에 철강왕으로 유명했던 존 스탁턴과 칼 말론을 넘을 순 없겠지만 그들은 너무 괴수라고 생각이 들고 르브론 정도면 충분히 철강왕의 반열에 들 수 있죠. 현역 몇몇 선수들은 체력 안배형 결장을 자주 하곤 하는데 르브론 보고 배워야겠네요.
오늘은 르브론 제임스가 어떻게 NBA 통산 득점 1위에 오를 수 있었는지 그 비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르브론의 4만 득점 기록은 20년 동안 전경기 출장에 경기마다 24득점을 기록해야 달성할 수 있을 정도로 어려운 기록이더라고요. 르브론의 인터뷰에 따르면 그저 자신에게 최선의 모습을 요구했고 그러다 보니 어느덧 NBA 누적 점수 1위가 되었다고 하네요. 저번 영상에서 다뤘듯이 르브론과 조던의 GOAT 논쟁으로 온라인에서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지만 다른 건 몰라도 꾸준함, 이 분야만큼은 르브론이 최고라는 점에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NBA 누적 득점 1위라는 위대한 기록을 세운 르브론 제임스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양질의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